안녕하세요, 혀니입니다. 이 영상 3편째고요. 저번에 1편, 2편까지 찍었는데 이번에 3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편 고고고! 자, 그러면 이 파란 차를 타고 운전석을 타고 내려가자! 여러분, 이 끝으로 가면은 이제 저기가 있어요. 놀이기구 같은 거. 그리고 뭐 날아가는 뭐 아이템 같은 게 있는데 일단 내려갑시다. 아이고, 이럴 때는 이렇게 죽어주시면 더 빠르게 <coughs> 다른 차들도 타봅시다. 여기 보면은, 아이고, 애들이 탄 다음에 몇 초 있다가 나오는데 여기 써져 있어요. 12, 이건 10초 후에 리센이 된다는 거고, 32초. 저거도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한번 타볼까요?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이렇게 타면 되는 거야? 잠깐만. 친구가 앞에 타서 운전해 주는 것 같은데요? 난 내가 운전하고 싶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어디 보자. 점프 점프 나가주시면 되고요. 친구야, 출발! 좀 운전 좀 해봐. 이상한 쪽으로 가지 마. 여기는 뭐 미끄럼틀 뭐야? 제가 왜 먼저 가? 후진, 후진, 친구야, 후진. 오, 오, 부스터, 오, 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다 부셔지고 있습니다. 어지럽습니다. <coughs> 도니까 더 어지럽습니다. <coughs> 어디 무슨 자동차를 타볼까? 아, 그냥 가볼까? 그냥은 안 미끄러지네. 자, 그러면 뭔 차, 어고, 이거 타보자. 로블록스 차량 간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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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왜 이렇게 약해? 차들이 다 약해. 차들이 너무 약해요. 이거 제 얼굴이고요. 아무튼 사망했고요. <coughs> 이거 2초 있으면 된다는데? 파란 차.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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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출발! 애들 탔나? 애들 한 명도 못 탔어. 아닌가? 한 명 탔나? 옆에 한 명 있구나. 베이컨보이. 막혔는데, 여기서? 베이컨보이 잘 가! 잘 가! 잘 가! 나는 그러면 내려오는 차량이 있나? 내려오는 차량 타고 가면 되겠다. 저거, 와, 안 타지네. 와, 이거 안 타지네. 다시 올라가서 타고 오겠습니다. 나 이거 안 줄일 거니까 죽겠습니다. 와하! 날아간다! 아이고, 빨간색 로블록스 차량 가버렸고요. 이거 엄청 큰 차. 이거 운전 어떻게 하는 거지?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바퀴로 올라가야 되나? 뭐야, 그냥 갔는데? 사람 안 태우고? 이 차? 이 차? 저 차? 다 타보고 싶은데? 이 차 타자, 이 차. 친구 간다. 이 차 타야지. 그냥 이렇게 가다가 이제 딱 걸리면 그 차 타는 거야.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빨리, 빨리. 로블록스 차량 준비됐습니다. <coughs> 친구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여기 집이 왜 있어? 여기서 좀 놀다 갈까요? 이 위에서? 왜? 여기는 계단이구만. 가면 안 돼. 계단. 계단은 안 됩니다! 점프 카카카! 여기 제 옆에 아니, 바나나 머리가 있는데 바나나 머리 잘 있나? 잘 있구만! 바나나 머리 사망했고요. 저는 아직 가고 있는데 저 대머리 된 거 같죠? 아닌가? 아직 안 됐어. 아무것도 안 됐어. 아닌가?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했어요! 클리어! 클리어. 저기 딱 하면은 이제 체크포인트라서 저기 안 올라가니까 저기 하지 말고 일단 요거 좀 얻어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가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자! 조금 내릴게요.
<coughs> 4번. 오, 빨간색, 빨간색이구만. 오, 오, 아이고! 날아간다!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날아간다, 아무튼. <coughs> 다시 자동차 타는 데로 왔어. 아까 체크포인트를 안 했기 때문에 왔습니다. 이거 타자, 이거. 이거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아이고, 뒤에 타야지. 저는 사다리에 타서 가겠습니다. 와! 와, 안 돼! 잘 가! 저게 제일 이상한 것 같아, 근데. 내리기 잘했다. <coughs> 자, 다른 차를 타고 가봅시다. 오케이. 딴따단 딴딴 따단 딴따란 딴딴 빰빰. 죽어가지고 아까 그 날라다녔던 그것도 없어졌습니다. 뭐야. 딴딴 따단 딴 딴 딴 따라단 딴 딴 딴 딴 딴 따라단 딴 딴 따라단 딴 딴 따라단 딴 딴 딴 딴. 친구가 내려오면서 나 오른쪽에 태워줬어. 근데 뚜껑 날라갔어. 근데 자동차가 날아가면서 나도 날아갔어. 오케이, 다 올라왔어. <coughs> 요거 타자. 뭐야, 저거 타려고 했는데 이거 타버렸네. 친구야, 비켜봐. 빨간색, 요거 빨간색 차 타고 내려갑시다. 저는 빨간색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잘 됐네요. 갑시다! 갑시다! 저 옷 검은색만 있는데 빨간색 옷 좀 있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약간 병원차 같은데 이거? 간다! 아, 병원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요. 아까 구급차가 왔었어요. 제 집이 아니고 저기 제 아파트 단지에서 구급차가 왔었고요. 나는 죽으면 되고요. 아! <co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뭘 한번 타보지? 마지막이기 때문에 잘 골라야 돼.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 같다? 똑같아, 똑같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타자. 아, 저 빨간색 탈까? 이거? 이거 타자, 이거. 아까 아니야. 이거 타자. 이게, <coughs> 여기는 계단이기 때문에 저쪽으로 갑시다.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해서 돌아서, 이렇게 해서 내려가보자! 와, 옆으로 간다! 아니지, 뒤로 간다! 아니다, 넘어져서 간다! 아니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죽은 것 같은데? 죽었군. 죽어서 간 거였군. 자, 그러면 여기서 어디 마지막으로 뭘 타볼까요? 저거 뭐야? 저 검은색. 이 차 뭔가요? 이 차. 이 차 한번, 여러 명 탈 수 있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나는 올라가야지. 나는 올라가서 다른 차를 타고, 아이고. 야! 너 때문에 나 박혔잖아. 어디, 무슨 차를 타볼까? 이 차 빨간색 차 타야 되겠다. 오케이. <coughs> 친구 안 태우고, 친구야, 타고 싶으면 나중에 타라. 다른 이 차 뽑아가지고 타면 되는데 죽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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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